제가 오늘 이 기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가 제가 강의를 끝냈는데 중간에 지금 디렉터와 같이 이야기를 하면서 이 이야기를 꼭 해드리고 싶어서 다시 카메라를 켜고 여러분에게 이 예를 들어드리려고 해요. 실은 이 디렉터가 20살 초반에 교통사고를 당했어요. 그때 이제 그 인도를 걸어가고 있었는데 차가 급발진인지 뭔지는 모르겠어요. 그 사고가 나가지고 그때 사람이 한 명인가 두 명인가 죽고요. 그 인도에서. 그 다음에 디렉터가 이게 차에 치여가지고 정말 너무 많이 다쳤어요. 골반도 다 나가고 다리도 부러지고 이제 생명에 지장은 없었지만은 움직이지 못한 상태에서 5달, 6달을 누워있으면서 수술을 한 5, 6번을 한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이 기쁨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나니까 뭐라고 하냐면은 자기 이제 디렉터의 입장에서는 너무 이 모든 것이 기쁨이라는 거를 자기는 몸소 너무 많이 체험했다는 거예요. 왜냐하면은 교통사고를 당했을 때 이 골반도 깨졌고 다리도 부러졌고 움직이지를 못해요. 목도 고정이 돼 있고. 그래서 자기가 생각할 때 내가 다시 걸을 수 있을까, 그런 이 걸을 수 있는 것에 대해서 확신이 없었다고 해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았거든요. 그랬는데 그리고 이제 이 대소변을 받아냈어요. 누워 있으면서. 근데 이제 안 움직이니까 이게 사람이 대소변을 이렇게 나오지를 않는 거예요. 이게 뱃속에서 나오지를 않아요. 그래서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몰라요. 정말 그 순간순간이 지나고 가장 기뻤을 때가 언제냐면은 앉았을 때, 누워만 있다가 앉았을 때, 그게 너무너무 기쁘고 생생하게 다가왔대요. 그리고 그렇게 누워있고 앉아있다가 발을 딛고 섰을 때, 그 쓴 그 기쁨, 그 느낌, 섰는데 다리가요, 이 다리를 안 쓰니까 다리에 살이 다 빠져가지고 정말 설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가는데 이제 쓴 거죠. 근데 이미 보조 장치를 다 하고 서긴 했지만 섰어요. 여러분, 그 기쁨을 우리는 모르잖아요. 정말 전혀 그러지 못했을 때에 내가 앉는 기쁨, 서는 기쁨, 그리고 화장실을 가서 대변을 보는 기쁨, 걸을 때의 기쁨, 정말 그 기쁨이 지금도 생생하다고 해요. 여러분, 우리는 이렇게 누워있지 않아서 이렇게 화장실 마음대로 가고 걸어 다니고 눈 뜨고 하늘 보고 이 순간순간을 마치 내가 이렇게 못 걷다가 걸어가는 사람인 것처럼 느끼고, 눈을 못 보다가 눈을 뜨고 보는 사람처럼 느끼고. 여러분 생각해봐요. 내가 눈을 감고 전혀 못 보는 맹인의 상태에서 어느 날 갑자기 내가 눈을 떴다면 그건 얼마나 큰 기적인가요? 신문에도 날 거예요. 어떤 사람이 눈을 떴다고. 우리는 날마다 그런 기적을 체험하고 살거든요. 여러분, 마치 그런 것처럼 여러분도 마음에 기쁨을 느끼시고 누리시고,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기쁨, 이런 능력이 실은 뭐 하나를 하려면 몇억 원이 들겠죠. 우리가 갖고 있는 이 놀라운 기능이 우리 모두 다 가지고 있어서 지금 우리가 너무 느끼지를 못해서 그렇지. 여러분, 눈으로 본다는 기쁨, 서서 걸어다니는 기쁨, 화장실 가서 똥 누는 기쁨, 여러분 이게 너무 놀라운 일이에요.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렇게 찍고 있잖아요, 유튜브를. 저도 이제 우리 딸인데 그 5달 동안 입원해 있을 때 너무너무 사투를 했어요. 저도 그때 공부하고 굉장히 힘든 때였는데 너무 힘들었죠. 그렇지만 오늘 이렇게 우리가 함께 일하는 기쁨을 또 느끼고 살아가는 기쁨들을 또 이렇게 맛보고 씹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잖아요. 여러분은 다치지 않았잖아요. 다치신 분들은 아마 그 느낌 알 거예요. 마치 오늘 처음 걷는 것처럼, 오늘 처음 눈으로 보는 것처럼, 오늘 정말 내 내장 육부가 오늘 온전해져서 화장실 가는 것처럼 그렇게 기쁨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여기까지예요. 자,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